새로 뜬 업데이트 노트 싹 한번 훑어보죠. 일단은 공지사항에 벌써 딱 보이는 게 크라켄 픽업 소환 일정, 신규 상품 상점, 룰렛. 이놈의 룰렛은 왜 이렇게 좋아해? 이제 조만간 슬롯도 나오겠어. 응? 업데이트 노트 한번 읽어볼게요. 다들 읽어보셨어요? <clears throat> 또 한번 제 감상평 남기겠습니다. 벌써 12월 26일 크리스마스 지나버렸고요. 다행이다. 크리스마스 빨리 지나서. 신규 의경 크라켄 전설 하나 나왔고, 대충 보기에는 크라켄 이제 전설이 공속이라며. 그래, 크라켄 보유시 공속, 편성시 공속, 레벨업 할 때마다 공속 이제 몇 프로씩 오르는 거야? 아, 여기 있네. 0.02%씩 60렙까지 달성 가능하고요. 일성 달성마다 0.01%씩 올라가네요. <clears throat> 이만큼 공속이 계속 좋다고 언급을 계속 하고 있는 거네, 얘네들이. 응? 얼마 전에 코스튬에도 나오고, 이번에 낚시에서도 제일 높은 등급 낚았을 때 공속 붙고, 공속이 짱짱인가봐. 어서오세요. 공속이 제일 좋은 건가봐. 공지 한번 또 읽어볼게요. 어차피 밑에 애들은 뭐 영웅 밑에 등급이니까 뭐 쓸 일 없을 거고. 상위 스테이지가 1000스테이지까지 확장됐습니다. 1000스테이지까지? 무속성으로 시작이네. 무속성 다음에 물, 그러네. 무, 불 똑같다 저번처럼. 그 다음 물, 그 다음 바람이겠지? 그치, 바람. 마지막 땅. 마지막 땅이네요. 똑같네. 기존에 있던 애들 똑같이 돌려 썼네요. 아, 이렇게 창의력이 부족한가? 어? 이렇게 창의력이 부족해? 뭐 다음에 하인에 나올라나? 아무튼 만 스테이지까지 등장했고, 영웅 레벨 60까지 올랐으니까, 야, 50에서 51 찍는데 경험치 몇 필요합니까? 내가 한번 눌러볼게. 일단 진데스, 우리 사랑의 진데스 50에서 51 찍는데 1억 5천. 1억 5천. 개많이 필요하네. 그 다음, 어? 잠깐만, 그 다음에도 1억 5천만이야? 52. 아, 51, 52는 1억 5천씩. 그 다음 52, 1억 8천. 야, 이거 골고루 써야겠다. 골고루. 조심하자. 앞으로 다음에 무속성이니까 좀 보고 업할게요. 개많이 필요하네요. 그 다음은 뭐야? 1일 던전의 최대 단계가 130단계까지 확장.
이것도 그럼 최초 보상 있나요? 던전 최초 클리어 보상. 최초 클리어 보상도 추가됐고, 여기는 130층 찍으면 전설 확정권, 중간에는 영웅에서 전설. 나머지도 비슷하겠죠 저번이랑? 친구 시스템이 뭐야? 친구 시스템을 통해 같은 서버 및 다른 서버 유저와 친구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친구를 맺은 유저는 1일 1회 우정 토큰을 교환할 수 있고, 우정 토큰은 추후 상점에서 교환된다. 아, 이거 또 이씨 아싸는 어떡하라고. 채팅창에서 친구 하실 분 열심히 외치고 있으면 되나? 그 원더랜드 군주 코스튬 추가됐고요. 뭔데? 군주 코스튬은 원더랜드 이벤트 던전 및 룰렛 이벤트에서 보상 지급. 룰렛은 아까 이거 왼쪽 상단에 있던 룰렛이던데 이거? 이건가 보네. 원더랜드 코스튬 교환권. 옆으로 나오는데. 엥? 3퍼? 아, 계정당 3개 획득 가능하고, 이거는 누적 저기에 뭐 없네? 응? 잠깐만. 야, 우리 기존 룰렛 어디 갔어요? 야이씨, 기존 룰렛. 아, 여기 있구나. 아, 깜짝이야. 기존 룰렛 드래그 하면 옆에 있네요. 어이씨, 깜짝 놀랐잖아. 룰렛 드래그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당황했어. 당황했어. 그 다음에 여기서 룰렛에서 획득 가능하고, 야, 이거 뭐야? 원더랜드 대상 피해 증폭 코스튬도 있냐? 어서와요. 여기에는 공속은 없네요. 나중에 또 공속 추가되려나? 스리슬쩍? 공속은 안 보여요. 공격력, 공격력, 명중, 리더, 힘. 심연의 기사, 이거 뭐야? 이거 대부분 하겠는데? 심연의 기사 코스튬이 힘 오네. 어떻게 생겨먹은 건데? 한번 보자. 쭉 넘겨서. 여기서 못 봐? 사야만 보이는 거야? 아, 300 뽑으면 주는 거. 아, 이게 군주 코스튬이구나. 영웅 코스튬이 아니라. 에헤이, 또 이렇게 넣어놨어. 여기에. 너냐? 아, 히모 300뽑 이거 과금너 아니면 못하는 거잖아. 패스. 패스요. 무과금은 패스요. 소과금은. 이벤트 던전 원더랜드 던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여기 밑에 던전에 있나보다. 이벤트 여기 있다. 오, 개꿀인데? 소환권 들어있고 인형 들어있고 스킬 들어있고. 아이서. 이것도 최초 try 달성 보상 있나? 그렇지, 있어야지. 이런 거 있어줘야지. 코스튬.
아니, 원더랜드 대상 피해 증폭 이런 것 때문에 뭐하냐? 어디다 써요? 그냥 뽀대용인가? 애들 입히는 거? 마지막 것까지 가면은 그래도 데스나이트 인형탈 이건 괜찮네. 이건 괜찮다. 백신까지 가면은 이건 개꿀이요. 인정이요. 그 다음은 또 보자. 아까 살 수 있는 거 받고 룰렛 받고 신년맞이 오 2주차 출석 이벤트 시작한다. 2주 출석. 2주 출석 뭔데? 이거? 어딨어? 신년맞이. 언제 시작한다는 거야? 아, 이거 지금 시작하는 게 아닌가 보네. 아, 1월 1일부터네요. 1월 1일부터 신년맞이 출석 체크. 아직 시작 안 했고. 그리고 스테이지 도달 축하 gift pack 추가. 오, 이거는 200층마다 나오는 거잖아요. 응? 그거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거 안 나왔나봐. 다이아 사가지고 주사위 5만 안 나왔나 본데? 어허. 프로모션 진행 픽업 소환. 픽업 소환은 크라켄 12월 26일부터 1월 8일까지. 1월 8일 2주간 하는 거야? 1월 8일까지면? 2주간? 아, 이거 그러면 이번에 영웅 소환은 없는 건가요? 신규? 패키지도 팔고요. 2만 뽑까지 나오는 픽업 소환 있고 패키지도 팔고 패키지 뭐 계정당 5번. 안 사. 원래는 이거 던전이나 이런 데 있지 않았었나? 이번엔 크라켄 던전은 없네. 그럼 공짜로는 못 구하는 건가? 상점, 인형, 크라켄. 일반 뽑기에 들어있나 본다. 일단 안 들어있어요. 1뽑에 안 들어있어. 조졌어. 이것도 이벤트 끝나면 들어가려나? 1월 8일 이후에? 무조건 뽑아야 되는 놈이잖아. 오늘 다이아 있는 거 다 털어서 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인형은 성급 높아봐야 크게 뭐 투기 아니지 않나? 여러분들? 성급에 그렇게 뭐 없잖아. 데스나이트도 막 명엄만 뚫던 마당에. 인형은 좀 생각해보자. 좀 많이 뽑을지 올인 박을지. 그러니까 2000뽑만 해서 명함만 뚫어도 충분히 좋을 정도인데 여러분들. 아무튼 공속이 앞으로도 계속 중요해질 거라는 거 크라켄 인형 보니까 알 수 있었네요. 좋아요. 크라켄. 새해 뭐 개선사항, 피해 증폭 어려운 내용이고요. 과학자님들이 이거 빨리 실험해줬으면 좋겠네. 뭐 피해 증폭 이런 건.
이거 잘됐다. 내가 탑승한 탐색물의 만복도가 0일 경우 레드 도트 출력. 이거 좋다. 이제 우리 닭이랑 말밥 안 까먹을 수 있는 거예요? 개꿀이네. 커뮤니티 메뉴 중 영지 메뉴의 사용 빈도가 높아 위치를 변경했습니다. 뭔 소리야 저게. 커뮤니티에 영지 메뉴가 활성화됐다. 아, 왼쪽에 아예 처음부터 영지가 보이게, 혈맹이 아니라. 아, 오케이, 확인. 던전 리스트에 최초 콜라 보상 남아있으면 레드 도트. 던전 리스트에 남아있는 광고 보기 횟수 표시되도록 수정. 그렇지, 이거 해줘야지. 맨날 깜빡한다고. 아니 그거 없어? 아니 이거 왜 안 해줘? 이거 광고 보기 좀 해달라고. 매일 아침 뭐 초기화 되게, 한번 누르면 24시간 되게 그런 거 좀 해줘야지. 버그 수정된 거는 딱히 뭐 주의 깊게 볼 게 없고요. 이번 내용에서는 영웅 픽업이 안 뜬 이유가 혹시 이번 주 또 토요일 12시에 영웅 픽업 뜨려고 그러나? 성기사 픽업 끝났죠? 성기사도 픽업 끝났는데 왜 안 나왔지? 영웅이? 이번 주 토요일 때문에. 아, 이거 또 다이아를 쓰더라도 이번 주 토요일까지 기다렸다가 써야겠네요. 응? 괜히 크라켄 뽑는다고 깝칠 게 아니라. 아무튼 요 정도 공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세요.